의외로 음주운전보다 심각한 것, 그것은 바로 불법 주차. 매년 약 일만 건씩, 비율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씩 증가하는 중일 정도로 무섭게 상승하고 있음. 정부에서 시행한 손해보험사 사고기록 조사 결과 이천십팔 년 한 해에만 불법 주정차 연계사고만 무려 팔만 오천 건이나 발생했다고 함. 경찰청 통계자료인데 교통사고는 매년 이십만 건 정도 일어나는 중임. 단순 계산으로 전체 교통사고 중 약 삼분의 일 정도는 불법 주정차 연계사고임. 이보다 더 처참한 건 바로 인식임. 단속이나 신고하면 이걸 왜 신고하냐? 유도리 있게 좀 삽시다 사람이고 라는 태도를 보이며 오히려 신고하거나 단속하는 사람들을 욕하고 나쁘게 봄. 대표적으로 디씨 고닉 중에 한 명이 매일 신고하고 다녔었음. 디씨 고닉이 매일 아흔 개씩 불법 주정차 신고해서 일억 넘게 나라에 세금 보태줬다고 인증한 적이 있는데 이게 뉴스까지 탔었음. 욕하는 댓글이 절반이고 비꼬는 댓글이 추천수 일 등임. 정신병 있냐? 지는 법 다 지키냐? 라며 또다시 유도리를 들먹이는 중. 정말 심각한 문제지만 국민의 대다수가 불법 주정차를 당연하듯이 저지르니 정치인들 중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중임. 한때 잠깐 시행했던 차파라치마저도 욕먹고 사라질 정도. 이례적으로 제주도에서 차고지 증명제를 시행했는데 이는 차를 살 때 주차할 차고지를 증명하지 못하면 구매할 수 없는 제도임. 일본에서는 이미 한참 전부터 시행 중이라 어디를 가도 불법 주정차가 전무할 정도임. 불법 주정차 벌금부터가 최소 천이십만 원 정도라 기껏해야 삼십오만 원 수준인 한국과는 차원이 다름. 불법 주정차를 잡기 위해 지방에서는 조금씩 제도를 개선해 나가는 중이지만 사람이 미어터지는 광역시나 서울에서는 엄두도 못 내는 중임. 현재 서울에서는 오 분 간격으로 두 번 찍어야 하며 이마저도 대부분은 신고 반려 대상이고 단속 요청하면 삼에서 다섯 시간 뒤에 설렁설렁 와서 경고장 붙이는 게 다임. 교통혼잡과 사고의 주범 불법 주정차. 한국의 교통문화에서 가장 시급한 개혁이라고 봄.